신여진은 빈 영정사진 액자를 바라보며 불안한 마음을 감추지 못한다. 혹시 은총이의 존재가 노출된 걸까? 그녀는 조마조마한 마음으로 손을 꼭 쥐고 불안한 시선을 주변에 돌린다. 이제는 더 이상 실수할 수 없어. 그녀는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은총의 안전을 걱정한다. 그날 밤 신여진은 죽은 딸의 납골당을 찾아가 눈물을 흘린다. 유진아, 지금 은총이 옆에 있는 게 구하나 씨가 아니었다면 얼마나 좋을까? 그녀는 은총이의 존재를 지키기 위해 어떤 선택을 해야 할지 고민하며 오열한다. 엄마가 너를 지켜줄게. 그녀는 다시 한번 약속하지만 그 약속이 지켜질 수 있을지 불안한 마음이 가득하다. 한편 윤성호는 신여진의 행동을 지켜보며 불안해한다. 유진이의 죽음이 밝혀지지도 않았는데 은총이에게 너무 가까이 다가가는 건 위험해. 그는 고개를 떨구며 깊은 생각에 잠긴다. 이 상황이 더 복잡해지기 전에 뭔가 조치를 취해야 해. 그는 은총을 지키기 위해 계획을 세우기로 결심한다. 이때 최명진은 여진의 금고를 열기 위해 기술자를 부른다. 이 금고 안에 뭔가 중요한 정보가 있을 거야. 그녀는 남몰래 기뻐하며 금고를 여는데 성공한다. 금고가 열리자 그녀는 이 안에 무엇이 담겨 있을까? 라는 기대감에 가슴이 두근거린다. 여진이의 비밀이 밝혀질지도 몰라. 최명진은 의도적으로 여진을 압박할 계획을 세운다. 극의 전개가 긴장감 속에 이어지는 가운데 은총이는 놀이터에서 친구들과 함께 놀고 있다. 그때 오토바이가 은총이를 향해 빠르게 달려온다. 은총아, 조심해. 놀이터에서 놀고 있던 친구들이 외치지만 은총이는 그 소리를 듣지 못하고 계속 놀고 있다. 은총이는 오토바이를 향해 고개를 돌리며 웃고 있지만 그 순간을 인지하지 못한다. 신여진은 멀리서 은총이를 지켜보던 중 상황을 파악하고 당황한다. 안 돼. 은총아. 그녀는 빠르게 달려가지만 거리가 멀어 보인다. 제발, 제발. 그녀는 심장이 쿵쾅거리는 소리를 느끼며 은총이에게 다가간다. 그 순간 은총이의 친구가 은총이를 밀쳐내며 위험을 피하게 된다. 은총아, 괜찮아? 친구가 다가가 확인하지만 은총이는 놀란 얼굴로 그저 멍하니 서 있다. 신여진은 은총이에 가까이 다가가 은총아, 괜찮아? 라고 물으며 그의 손을 잡는다. 할머니가 너를 지켜줄게. 그녀는 가슴이 뛰는 것을 느끼며 은총을 꼭 안아준다. 은총이는 왜 이렇게 무서운 얼굴이세요? 라고 묻는다. 신여진은 할머니는 항상 너를 지킬 거야. 라며 안심시키려 애쓴다. 이후 진구는 신여진에게 전화를 걸어 상황을 전한다. 은총이의 안전이 걱정되어 최대한 조심해야 할 것 같아요. 진구는 신여진의 마음을 이해하려 애쓰며 혹시라도 위험한 상황이 발생할 수 있으니 은총이와 함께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라고 조언한다. 신여진은 알겠어.
더 이상 은총이를 위험에 빠뜨리지 않을 거야. 라고 단호히 대답하며 은총이를 보호하기 위한 결단을 내린다. 내가 반드시 은총이를 지킬 거야. 그녀는 마음속으로 다짐하며 결의를 다진다. 그날 밤 신여진은 은총이를 위해 집을 정리하며 내가 너를 지키기 위해 무엇을 해야 할까? 라고 생각한다. 그녀는 은총이의 안전을 위해 꼭 필요한 조치를 취할 것을 다짐한다. 내가 너의 할머니이니까 절대 너를 잃지 않을 거야. 그녀는 은총이의 방을 바라보며 각오를 다진다. 한편 지석은 신여진이 은총이에게 가까이 다가가고 있는 상황을 염탐하며 이제는 더 이상 가만히 있지 않겠어. 라고 다짐한다. 그는 복수의 불꽃이 다시 타오르는 것을 느끼며 내가 모든 것을 끝장내고 말 거야. 라고 다짐한다. 극의 말미 신여진과 은총의 관계가 더욱 깊어지면서 과거의 상처와 비밀들이 다시 드러날 조짐을 보인다. 지금 이 순간 우리는 함께할 수 있어. 신여진은 은총이의 곁에서 그 어느 때보다 강한 결속을 느끼며 앞으로의 전개에 대한 기대감을 고조시킨다. 이렇게 이십칠 회에서는 각 인물들의 복잡한 감정선과 갈등이 더욱 깊어지며 긴장감 넘치는 전개가 이어질 예정이다. 시청자들은 인물들의 복잡한 심리와 갈등을 통해 더욱 몰입하게 될 것이며 예상치 못한 반전과 전개가 기다리고 있는 상황에서 흥미진진한 이야기가 펼쳐질 것이다.